페이트트리거 더 노비타는 새로운 서브컬처 타이틀입니다. 저는 이 타이틀을 해보기로 결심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이 웅장함, 이 웅장함을 게임 내에서 과연 볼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해보기로 결정했어요. 페이트 트리거는 배틀로얄 타이틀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서브컬처 덕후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이 귀엽고 이쁘고 섹시한 캐릭터 모델링과 아트가 함께하여 페이트 트리거는 빛이 나고 있습니다. 페이트 트리거는 매우 기본적으로 설계된 배틀로얄 게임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히어로 팀 슈팅이 합쳐져 총 열 명의 어웨이크너 중 한 명을 선택해 사 인 일 조로 팀을 이루고 총 스물다섯 개의 팀으로 구성된 월드로 뛰어들어갑니다.
우리가 출항하면
각 캐릭터는 Assault, Support, Recon, Defender로 총 네 개의 역할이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착륙 지점을 확인해서 맵을 마킹해 떨어지고 그 다음 주변 아이템을 주워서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자기장이 다가오면 이를 피해 원 중앙으로 계속 들어가야 하죠. 점점 좁혀지는 원 안엔 다른 상대 플레이어가 있고 그 상대 플레이어와 싸워서 일 위를 먹는 것입니다. 참고로 페이트 트리거는 한 번 부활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인벤토리 세팅이 힘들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더 좋은 장비와 무기 부속품으로 변경해주는 자동 세팅이 존재하거든요. 일단 게임이 매우 기본적이라 배틀그라운드에 씹덕물을 얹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각 무기마다의 티어가 존재하며 쉴드까지도 티어가 있어 에이펙스 레전드 같습니다. 맵은 정말 넓어요. 이 필드 안엔 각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워프, 그리고 탈 것과
물고기도 화내지 말라고. 경고. 기체가 습격 전장을 지원합니다.
파밍할 수 있는 여러가지 건물들, 일부 화폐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자판기 등이 있죠. 이런 요소들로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점은 페이트 트리거만의 재미라 생각합니다.
믿음 떴나 본데.
아직 더 많은 어웨이크너들의 능력을 확인하지 못했지만 일단 이 헉슬리 누님은 정찰병으로 미스틱 립스틱을 통해 주변 적 위치를 파악할 수 있으며 미스트 존으로 안개를 만들어 범인의 시야가 가려진 적들을 하나둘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나세는 바다의 축복을 받아 물을 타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그녀는 파도의 속삭임으로 물길을 만들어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와봐.
소어 위너는 에어리프트로 하늘 끝까지 점프하여 다이브하는 캐릭터입니다.
적 전면.
모든 캐릭터들마다 존재하는 궁극기, 패시브 스킬, 능력은 멋지긴 하지만 딱히 게임 내에서 좀 싸우기 바빠 사용은 잘 하지 않았던 것 같았습니다. 매치가 끝나면 보상을 받고 시즌 패스 해금 그리고 일부 화폐로 가차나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브컬처 게임 특성상 이벤트나 혜택도 많이 쏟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페이트 트리거가 앞으로 계속 서비스를 쭉 이어서 할 수 있을진 모르겠습니다. 배틀로얄 장르는 너무나도 흔해 빠졌고 이제 트렌드 방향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페이트 트리거는 너무 많은 배틀로얄 게임들을 짬뽕한 듯한 느낌이 강해 딱히 개성이라곤 이 귀엽고 이쁜 캐릭터 아트 모델링밖에 없어 보입니다. 현재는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일 인칭과 삼 인칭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되며 조준을 하면 일 인칭으로 변합니다. 컨셉과 설정은 좋지만 이 게임만의 개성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트레일러에서 봤던 웅장함을 아직 지켜보지 못하였어요. 안타깝게도 말이죠. 정식 출시 때 자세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이트 트리거의 발매일은 현재 미정이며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모바일 기종으로 출시 예정입니다. 자세한 후기는 게임의 정식 출시 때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
이쪽으로 가. 월척을 낚을 거야. 따라와봐. 이쪽이야, 자기. 비처럼 빠르게. 이쪽에 좋겠어. 적 발견. 여기 저기야. 따라와봐. 이쪽에 좋겠어.
사이오닉 매터가 충분한 곳으로 가야 돼.
미스트존에 들어설 준비 됐어?
삼십 초 남았어.
이쪽이야, 자기.
장전할게. 나한테 공격받았어. 적 쉴드를 파괴했어.
음, 제때 회복해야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
비처럼 빠르게.
Psionic Matter 에너지 전송.
헤이 디제스터 확산 시작.
납
여기에 적 조심. 장전할게. 저기야.
퍼져라.
명대로 장전하겠습니다.
빛처럼 빠르게. 나한테 공격받았어. 빛이여 퍼져라.
응? 안심하세요. 구조는 제가 가장 먼저 습득한 능력입니다.
빛처럼 빠르게. 나세 부활.
당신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장전할게. 회복 아이템 사용 중.
당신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장전할게.
이쪽이야.
따라와봐.
Psionic Matter가 삼십 초 뒤에 움직이기 시작할 거야.
따라와봐.
명대로 장전하겠습니다.
Hail Disaster 확산 시작.